타슈켄트의 성장과 변화를 이야기하는 두 도시 이야기, 지난 시간에 1979년 도면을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2001년과 2008년 그리고 현재의 타슈켄트의 지도를 비교하면서 전체 도시의 구조가 어떻게 바뀌어 갔는지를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1979년도 타슈켄트의 모습인데요. 아직까지 외부 순환도로, 바깥에 보여지는 이 외부 순환도로도 완전한 원형을 갖추지 못하고 있고요. 그 내부에 있는 도로들도 현재의 모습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이것이 1979년 타슈켄트의 모습이고요. 지금 이것이 2001년 타슈켄트의 모습입니다. 두 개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차이 나는 부분이 내부에 지금은 이제 말러 깔짜바의 다로가라고 작은 순환도로가 완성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79년도에는 일부 구간들이 끊어져 있었는데 이 부분이 완성이 되었고, 이 외곽 순환도로도 현재의 모습과는 조금 다른 79년에 비해서 내부 순환도로의 이 부분과 공항 앞에 그리고 칠란자르 지역이 연결되어서 완전한 순환도로로 역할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여기 지하철이 추가로 확장이 되면서 가스피탈리 지역이 현재의 모습으로 갖춰지게 된 시점도 2001년도입니다. 이전 지도에서는 이 세르겔리 지역이 그림으로 그려져 있었는데 2001년도 지도에서는 세르겔리가 정확하게 축쪽에 맞게끔 치르칙강까지 확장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보시는 그림에서 흰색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은 아직까지 타슈켄트의 행정구역으로 들어오지 않은 지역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지도는 2008년도의 지도인데요. 이미 도심지 구도시를 비롯해서 스크베르 지역의 도로 상황들은 2001년도에 이미 완성이 되었고, 이 이후에 이 외곽순환도로가 여기 이빠드롬에서 세르겔리로 연결되는 새로운 도로가 생기면서 클로징이 된 순환도로로 만들어졌습니다. 이 아래쪽에 보시면 치르칙강이 흐르고 세르겔리는 노란색 부분이죠. 이 하나바드 지역은 아직까지 타슈켄트 시에 포함이 안 되어 있고 장기아타 지역도 타슈켄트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후에 현재 타슈켄트 모습입니다. 여기 빨간 선으로 보여지는 라인들이 타슈켄트의 경계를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 스푸트니크 이 아래쪽에 치르칙강 지역까지 타슈켄트에 병합이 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쪽 백지미르는 이미 이전에 타슈켄트에 포함되어 있었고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것이 세르겔리와 치르칙 강을 포함하는 이 새로운 도로가 연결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어서 더 큰 클러스터를 만들어주고 있고, 이 새로운 도로의 확장으로 말미암아 기존에 있던 백지미르와 이크 지역, 이쪽 지역이 새롭게 타슈켄트에 포함이 될 가능성이 좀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내에서 국차에 있는 요 길이 작은 순환도로와 그 안쪽에 더 작은 내부 순환도로가 국차 지역이 연결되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도시가 확장이 되고 나니까 타슈켄트 공항이 도시의 아주 중앙 지역에 위치하게 되고 타슈켄트 시에서는 이 공항을 외곽으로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 공항은 아동병원이 지어지고 있는 이 지역이 비행기를 만드는 공장이 있어서 여기서 제작된 비행기가 이 공항에서 이륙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되던 공항이었는데 향후에 이 공항을 다른 용도로 일반 민간용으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타슈켄트는 이 스크베르를 중심으로 새로운 도시들이 북쪽과 남쪽으로 확장이 되어 왔는데 1879년 이후로 보시면은 타슈켄트 북쪽은 더 이상 도시의 확장이 보이지 않았고요. 남동쪽으로 도시가 확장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 도시의 확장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부분은 강수량이 부족한 지역에서 이 치르칙 강이 타슈켄트의 수원으로 활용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치르칙 강을 중심으로 해서 도시가 확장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대도시로서의 타슈켄트의 성장 과정을 지금까지 지켜봤고요. 새 정부가 계획하고 있는 미래 타슈켄트의 확장에 대한 계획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re delighted to be friends and partners with you in this great opportunity. Tashkent is the capital of Uzbekistan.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그림은 영국의 세계적인 도시계획, 아마 우즈벡 정부의 발주를 받고 계획안을 잡은 것 같아요. 기존의 타슈켄트 오른쪽에 뉴 타슈켄트라는 제목으로 200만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도시계획을 작성한 건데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사회적, 경제적, 환경적 측면을 분석한 자료고요. 새롭게 지어질 도시의 녹지, 물, 그리고 도시의 인프라를 보여주는 다이어그램입니다. 보시면 왼쪽 위에가 기존 타슈켄트고 오른쪽 아래가 새로 200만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타슈켄트의 모습이고요. 도시의 조감도를 보고 계십니다. 이 그림은 당장 시행될 거라고 보진 않지만 우즈베키스탄 정부가 장기적인 관점으로 타슈켄트의 확장을 검토하기 위해서 별도로 발주를 한 것 같고요. 2만 헥타르의 부지에 200만을 수용할 수 있고 런던보다도 1인당 도시의 녹지 면적이 더 높도록 계획을 한 거고요.
고층 건물이 없이 저층 건물로 매우 낮은 밀도로 도시 전체를 그리고 있고, 보여지는 타워는 Central Business District 부분의 랜드마크 타워로 보여지고요. 이 도시 내부에 많은 물길들을 계획함으로 해가지고 오아시스 도시로서의 면모를 갖출 수 있도록 아이디어를 넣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르칙강에 현재 있는 섬처럼 생긴 부분을 별도로 디자인을 해서 기존 old city와 new city 사이의 경계 접합 부분을 계획을 했고요. Central Business District의 수시도를 보고 계십니다. 도시 한쪽에 trade zone과 기존의 비행기 공장에서 사용하던 airport의 airport city를 만들고 도시 일부분을 행정 중심 지역으로 구획을 해서 계획을 한 모습이고요. 도시의 야경을 보고 계신데 보시면 굉장히 현대화된 도시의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정부가 현재 타슈켄트 시티라든가 지금 계획되고 있는 airport city를 계획하는 걸 보면 도시 계획 자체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보시는 야경은 새롭게 들어설 200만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도시의 전경입니다. 이 도시가 너무 이상적인 그림처럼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도시의 확장, 도시의 발전 방향을 어느 정도는 예상을 할 수 있는 그런 밑그림이라고 생각이 돼서 여기에 첨부했습니다. 이로써 1865년부터 2020년 그리고 그 이후에 타슈켄트가 어떻게 변해갈 건지에 대한 모습까지 세 번에 걸쳐 가지고 보여드렸는데, 타슈켄트는 현재로서는 여러 가지 개발에 장애물이 있어서 빠른 시일 내에 가시적인 발전을 보기는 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장기적으로 우즈베키스탄 경제 성장의 속도에 따라서 만약에 도시가 발전한다 그러면 어떤 모습으로 발전해 갈까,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공유해 봤습니다.